원스 안녕.
쯔위.
好漂亮，
好可爱。
쯔위.
현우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귀여워.
원스 밥은 먹고 왔어요?
아니요.
밥을 안 먹었어요?
네.
저는 방금 먹고 왔는데.
뭐 먹었어요?
쌀국수랑 그 뭐냐 볶음밥 먹고 왔어요. 원스 오늘 되게 많이 오셨는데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혼자 이렇게
괜찮아요. 괜찮아.
약간 어색한데 원스 질문 많이 던지세요.
네.
오늘
원스 이뻐요? 기분 어때요?
와, 원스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거 같이 회사랑 상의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진도 제가 골랐고요. 감사합니다. 원스는 어떤 수록곡이 좋아하는데요? Fly 제일 좋아요?
네.
난 다 좋아하는데.
다 좋아요. 그 어떤 노래 좋아요?
다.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굳이 뽑자면 Fly.
똑같아요?
한 소절 부탁해요.
가끔은 하늘에 겹겹이 쌓여진 먹구름이 가득할지도 몰라. Anyway, I'm gonna try. You are the reason why, 'cause I know I'm alive.
고맙습니다. 이따 뭐 먹을 거예요?
추천해 주세요. 추천해 주세요.
저는 산옥하기 전에 살국수 되게 먹고 싶었는데 근데 무대 하고 나니까 너무 더워서 <laughs> 약간 후회가 되는데 오늘 날씨 좋으니까 냉면? 이런 거 시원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요.
먹고 빙수도 드세요.
네.
아까 지연이가 빙수를 맛있게 시켜줬거든요. 맛있는 빙수. 네. 궁금한 거 없어요?
지금 긴장하세요?
아, 지금 무대보다 더 떨리. <laughs>
떨려지 마세요.
그냥 되게 약간 좀 언니들이 없으니까 많이 어색하긴 하네요.
잘하고 있어요.
편하게 하세요.
그래서 일단 음료 맛있게 드시고요.
네.
네, 가서 밥 맛있게 드시고.
혹시 라디오 더 있어요? 라디오.
라디오 있지 않을까? <laughs> 라디오 나갈 거예요. 이번에도 착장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네.
원스가 마음에 드는 착장 있어요? 그게 궁금해.
빨간색 원피스요.
아, 자켓?
요거.
저 그거 좋아요.
어제 뮤직뱅크 의상도 좋았어요.
어제가 뭐 입었지?
검은색.
블랙이요.
아, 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 파란색 드레스도 좋아하거든요. 네. 그것도 입을 겁니다. 내일이요? 내일 볼 수 있냐고요? 내일 올 수 있냐고요? 아, 아, 네. 몰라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있지 않을까요?
네. 원스 너무 덥죠?
괜찮아요.
아,
근데 제가 솔로 앨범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때요? 많이 <laughs> 놀랐죠?
네. 기대했어요.
기대했어요? 되게 상상 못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기쁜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희도요.
감사합니다. 다음 기대되는 솔로 멤버 있어요?
네.
저 말고.
정규 앨범.
정규 앨범.
도와주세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또 궁금한 거 없어요?
팬미팅. 언제? 팬미팅
팬미팅?
팬미팅.
저희 팬미팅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도요.
또 멤버들이랑 저 개인 이런 거 준비하면서 단체 것도 되게 많이 뭐 준비하고 있었어요.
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